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1절로 시작합니다. 여기에는 천국 비유 7개가 나옵니다. 이 천국 비유 7개가 실은 이 교회에 대해서, 구속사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영생의 나라에 대해서 정말 우리에게 귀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성령을 받은 우리가 이걸 다시 재해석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천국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스라엘 민중들은 물론이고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도 천국에 실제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듣고 흘러버렸고, 민중들은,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듣기는 했지만 나름대로 무슨 뜻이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어요. 이해만 하고 끝난 겁니다. 수많은 목회자들이 이 천국 비유를 설교를 하죠. 그러나 성령이 오신 이후에 교회에 있어서 이 천국 비유는 다시 재해석이 필요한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천국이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예정하신 당신의 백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하면 이제 약속대로 성령을 주셔서 천국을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 오신 이후로 천국은 이 땅에서 계속 자라고 있는 겁니다. 이미 완성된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싸우고 있는 이 천국은 하늘에서 천사와 사단 싸움에, 그리고 이 땅에서는 사단의 왕국과 이 천국이 같이 싸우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근데 여기에 7가지 그 천국 비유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씨 뿌리는 비유, 두 번째가 알곡과 가라지, 세 번째가 겨자씨, 네 번째가 누룩, 다섯 번째가 밭에 감추인 보화, 여섯 번째가 좋은 진주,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그물에 걸린 물고기거든요. 이것은 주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궁금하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천국이 이루어져 가는가를 말씀을 하신 거죠. 오늘은 이제 겨자씨 비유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나. 겨자씨는 뭘까요? 성령과 함께하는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가 얼마나 작았습니까? 기껏해야 120명. 그걸로 출발을 했는데 오늘날 전 세계 한 24억 정도 된다 하잖아요. 그만큼 커졌고 그 교회 영향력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 이제 수십억이 될 겁니다. 그만큼 교회가 자랐어요. 이스라엘 갔다 온 분이 저한테 그 비닐봉지에 겨자씨를 주는데요. 모래알보다 더 작아요. 한참 봐야지 이게 겨자씨구나. 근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이게 자라면 10m, 15m씩 된대요. 쑥쑥 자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보통 나무보다 더 크게, 큰 것들은. 이것을 주님이 비유로 든 것은 천국은 이렇게 왕성하게 자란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비유를 들 때 지금부터 한 3, 40년 전에는 아멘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아멘 소리가 쑥 들어가 버렸어요. 왜 그러냐? 교회가 쇠퇴하니까. 그럼 거꾸로 여튼 민주화되고 과화되고 자본주의화되고 그리고 지식화되면 하나님 나라는 말하자면 쇠퇴를 해야 되나? 그렇지 않거든요. 성령 안에서 주의 뜻대로 사는 하나님의 종들과 교회가 출현하지 않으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않으니까 몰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탓하기보다는 내가 세상적이 된 거를 회개를 해야 됩니다. 내 가치관이 세상적이고 내 삶이 육신적이고 또 내가 내 사상이 옛사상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이 서울 장안에 드러나지 않는 거고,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 공동체 안에 성령의 역사하심에 사람들에게 보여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교회로 사람들이 안 오죠. 그러니까 세상을 탓하기보다 우리를 탓해야 하고 나를 탓해야 되는 겁니다. 탓하는 데 끝나서는 안 되고 백날 탓해봤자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겨우 나나 천국 가면 다행이고요. 어떻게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과 더불어 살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우리가 개혁을 해야 되고 예수를 닮아야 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게 되면 빛과 소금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부풀게 한 누룩 같다. 비유란 것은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수단이지 거기에 어떤 본질적인 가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누룩 그러면 오늘 여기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쓰이죠. 근데 여러분 서신서를 보면 누룩은 아주 부정적인 의미로 써요.
교회 가운데 죄악이 퍼지는 걸 누룩으로 쓰거든요. 근데 오늘은 천국이 확장되는 걸 누룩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천국이 퍼지는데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뒀더니 엄청나게 불풀을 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성령이 역사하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엄청나게 부흥시키는 거예요. 여기서 부흥이라는 것은 단순히 한 지역교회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항상 세계교회를 생각하세요. 주님의 교회는 세계교회니까. 물론 그거를 체현하는 것은 이 지역 안에서 지역교회가 하지만 주님은 전 세계 교회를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고 부흥시키시잖아요. 주님 관점에 봤을 때 주님의 몸된 교회는 계속 부흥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오늘날 교회가 쇠퇴한다고 생각한 것은 어떻게 보면 세계 문명을 주도했던 종교개혁의 후예라고 할 수 있는 서방 기독 국가들이 쇠퇴하니까 그런 거예요. 반대로 동구라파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남미나 아시아에서는 기독교가 계속 부흥하고 있거든요. 이런 시대적인 흐름을 분명히 깨닫고 이제 한국 교회가 최초로 동성애도 막고 이 네오막시즘도 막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worldlist 세계 정부를 만들려는 세력들을 분쇄해서 세계 선교를 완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비유 외에는 천국을 말할 방법이 없습니다. 뭐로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성령이 오신 이후로 사도들은 천국을 비유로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곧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급진적인 생각을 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수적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성서적인 어떻게 보면 다양한 칼라를 갖게 된 결정적 이유가 제가 성령 체험해서 그래요. 한 10일 동안 성령세례를 경험하고 2년 동안 휴학하면서 돌아다녀가지고 크리스찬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란 그 레마가 새겨져 버립니다. 그것이 저를 지칠 줄 모르게 여기까지 오게 한 거거든요. 제가 봐도 그래요. 어떻게 코리아 교회 진짜 한 줌도 안 되는 교회가 이 한국을 변화시키고 아시아 세계를 변화시킨다는 생각을 지금도 할 수 있을까? 그건 성령이 제 마음에 새겨서 그런 거예요. 내가 죽기 전에 이게 불가능해요. 이야기는 거꾸로 여러분도 그런 성령을 체험하게 되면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주위 환경이 어떻든 뭐 가족들이 뭐라 그러든 나라가 어떻든 안에 있는 성령이 하나님 나라를 키워가실 테니까.
그러면서 주님이 이제 이렇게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미 선지자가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창세란 단어가 나오죠. 이것은 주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셔서 비로소 말한 게 아니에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작정하신 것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드러냈는데 이 천국의 비밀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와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고 성령이 오셔서 그 실제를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교회가 성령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왜 목회자들이 성령을 구하지 않을까요? 결정적으로는 세상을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려면 세상을 거부를 해야 되거든요. 순간적인 성령의 충만도 회개를 하고 자기를 부인하자 충만할 건데, 여러분 매일의 생활 속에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을 여러분 버려야 됩니다. 육신을 못 박아야 되고 끊임없이 옛사람을 한마디로 새 사람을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또 성령을 사모를 해야 돼요. 근데 왜 성령을 계속 사모해야 되냐? 끊임없이 마귀가 육신을 통해서 옛사람을 만들어 떨어뜨리거든요. 그리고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싫다는 겁니다. 적당히 세상 속에 살고 싶고 육신적으로 살고 싶고 그리고 자기가 가진 잘못된 옛사람을 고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아서 원죄에 속아서 죄짓고, 그리고 좀 깨끗해지면 그 옛자가 살아가지고 자기 의에 빠지고, 그러니까 성령을 구하지 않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저는 지난 41년의 삶이란 것은 정말 자기를 지속적으로 부인하는 것. 내 철학도 부인하고 내 신학도 뜯어고치고 내 가지고 있는 삶의 소망과 취미와 그 다음에 내 습관과 내가 가지고 목표하는 모든 것들을 때가 되면 주님 다 뜯어고치는, 주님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바꿔가는, 그러게 될 때 매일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씨 뿌린 비유를 설명해 줬죠. 오늘은 이제 가라지 비유를 설명해 주는데 이 비유가 정말 귀한 비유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다른 비유들은 일방적으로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알곡과 가라지 비유는 천국이 자람과 동시에 이 사단의 왕국이 집요하게 이제 자라는데 그 결말이 어떻게 될까를 극명하게 주님 말씀하세요. 알곡의 결말과 가라지의 결말. 이거는 짧은 구속사 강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인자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좋은 씨를 뿌리는 거예요. 모든 목회자들이 좋은 씨를 뿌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가라지를 뿌리는 게 아니고 육신 안에다 좋은 씨를 뿌려버리는 거예요. 좋은 씨만 뿌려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천국의 씨만을 뿌려야 돼요. 그러면 좋은 씨를 이제 뿌렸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밭은 세상이에요. 아버지가 만든 세상, 아들에게 준 이 세상인데 인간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사단이 탈출해본 이 세상한테 이걸 뿌리는 거죠. 그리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여기서 씨는 말씀이보다는 말씀을 받은 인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자라는 인간, 천국의 아들들이요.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 받고 거룩게 된 연후에 성령이 오셔서 그 영혼을 거듭나게 한 사람. 그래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 천국의 아들들을 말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 태어날 때부터 원죄의 노예가 되고 마귀가 그 영혼을 붙들어 가지고 사단의 왕국에 호적을 올린 악한 자의 아들들이에요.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말할 필요 없이 마귀죠. 그리고 악한 영들이고. 추수 때는 언제냐? 세상 끝. 여기는 주님 재림 때가 아니에요. 천년왕국 때를 말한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이 끝날 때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의 메시지 안에 우리가 말하는 교회 시대와 천년왕국 시대, 새 예루살렘 시대가 명확하게 구분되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바울의 신학에서 이게 명확하게 구분되잖아요. 요한 신학에 와서 이게 완전히 구분되거든요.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 계시록을 보게 되면 이게 명확하게 이제 구분돼요. 그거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이 계시란 것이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거고 때가 돼야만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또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 아, 그러면 계속 성경 쓰여지나요? 사도 요한으로 말씀 계시는 이제 끝나요. 그리스도의 구속의 계시는 이제 끝난 거예요. 그 뒤로는요, 그걸 어떻게 퍼뜨리느냐, 그걸 어떻게 전하느냐, 그걸 어떻게 우리가 실천하느냐 문제지 제2 성경 쓰는 거 아니에요. 성경 쓰자고 하는 인간들은 무조건 이단이에요. 추수꾼은 천사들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 천사들이 천년왕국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들을 이제 보호하고 그들을 천국으로 들여보내죠. 모든 그래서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같이 세상 끝에도 그렇다는 거죠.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느니, 지금까지 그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천사를 아버지가 보내요. 근데 아들이 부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간 이후로 이 아들이 구원을 위해 천사들을 보내죠. 불에 사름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모두 넘어지게 하는 것들과 불법을 행하게 하는 자들을 거두어 풀무불에 집어넣는다. 둘째 사망의 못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천년왕국 끝이란 거 아시겠죠? 풀무불에 그냥 집어넣어버리는 겁니다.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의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리라. 의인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믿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킨 의인들은 아버지 나라에서 영원토록 빛난다. 새 예루살렘의 도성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새삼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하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여러분이 계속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성령 충만하고 성령 안에 공부하고 성령 안에 연애하고 성령 안에 가정생활하고 성령 안에 사업하고 성령 안에 정치하고 성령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 안에서 양육하고. 그런데 성령 안에서 산다고 이야기하니까 성령 체험이 자기 의가 되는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은 탁월해지잖아요. 파워풀해지잖아요. 그걸 막는 길은 성경 말씀 외에는 없어요. 성경의 저자인 성경 안에서 성경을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하고 믿고 실천하는 사람이 되는데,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성경은 자기를 뜯어고치는 책이에요. 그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건 성령이 우리에게 이제 그때그때마다 지혜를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 갖고 세상을 변혁하기 전에 성경 갖고 자기를 먼저 뜯어고쳐야 돼요. 교회를 먼저 뜯어고치고. 그래서 성경을 주신 거예요. 세상은 주님이 이제 그 시대에 맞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성경을 열심히 믿는다고 AI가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요, 여러분.
성경대로 산다고 이 나라가 민주국가가 되나요? 안 되잖아요. 네, 성경의 문화와 현대 문화는 다르기 때문에 그런 성령이 우리에게 창의적인 영을 주고 개혁적인 영을 주고 사회를 변혁하는 영으로서 역사를 해가지고 변화시키는 거고, 그러면 성경 어디다 쓰냐? 우리와 나를 변화시키는 데 쓰는 책이에요. 성경은 세상 사람을 향해서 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것도 거듭난 사람한테 성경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자 들어간 게 몇 개 있잖아요. 성령, 거룩한 영. 누가 성령 받나요? 예수 믿은 사람이 성령 받아요. 누가 이게 성경을 보나요? 거듭난 후에 성령 받은 사람이 성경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성도는 뭐잖아요? 성령을 따라 산 사람을 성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본격적으로 성령을 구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따라서 성경을 보고 성령을 따라 사업을 하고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생활하는 그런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이제 탁월한 사람을 만들게 영이 직접 우리에게 계시를 하고 음성을 들려주고 인도를 하시죠. 왜냐? 마귀가 방해를 하니까. 영이 직접 우리에게 계시를 하면 마귀와 싸우면서 이기잖아요. 마지막. 그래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따라서 이 일반 세계를 변혁하고 성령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영의 직접 계시로 사단을 이기고 정말 생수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